예, 안녕하세요 너님들, 나입니다. 지금 여기는 군산 장자도에 위치한 크루즈호라고 좀 오늘 급으로 좀 왔습니다. 크루즈 피싱에서 오늘 갑오징어 탐사를 간다고 해서 오늘 좀 여기로 왔습니다. 이 배 위치는 장자도에 있습니다. 장자도. 그러니까 선유도에서 좀 더 지나가면은 제일 끝부분에 장자도라는 위치에 있는데 크루즈가 있습니다. 군산 크루즈 피싱은 홈페이지에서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제 됩니다. 그리고 갑오징어 탐사를 한 이후에 갈치 텐빈, 테냐, 메탈을 좀 하려고 합니다. 군산에서는 그렇게 갈치하는 선사가 별로 없는데 군산 크루즈 피싱은 갈치 텐빈이랑 메탈이랑 테냐랑 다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거의 없어서 거의 저 혼자 올 뻔했는데 다행히 또 한 분이 또 오셔가지고 오늘 완전 황제 낚시를 떠나가지고 거의 뭐 배를 갖다가 전시한 것 같습니다. 갑오징어가 저도 그 저번 주에 이제 쭈꾸미 가면서 한두 마리씩 잡긴 잡았는데 아직은 지금 씨알이 좀 작긴 작은데 갑오징어 포인트에 가서 갑오징어 얼마나 컸나 좀 확인 좀 한번 해보고, 갈치가 지금 군산에서 삼지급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삼지급 정도 나온다고 하면은 멀리 뭐 여수나 통영, 진해, 녹도까지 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그 수도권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멀리 갈 필요 없이 군산에 오셔서 삼지 잡아서 손맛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채비하고 이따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요.
누구?
나요.
나여.
나요.
나요.
나요?
나요. 나여 채널 구독, 좋아요, 나요! 나요! 나요!
장자도 크루즈호 위치 안내입니다. 굴다리를 지나서 바로 우측으로 꺾으셔가지고 주차장이 나오면 주차장에 진입하세요. 제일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평일 9시부터 6시까지는 주차요금이 부과됩니다. 저녁 6시 이후에 나가면 주차요금은 받지 않습니다. 찹쌀호떡 아리가옥관 쪽으로 들어가세요. 바다향기 커피숍 입구를 올라와서 커피숍 뒤쪽으로 이동하시면 해양구조대 사무실 위쪽으로 내려가시면 제 전용 빠지가 있습니다. 크루즈 전용 빠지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차량 탑승하시면 됩니다.
예, 나입니다. 오늘 사용할 채비는 델리리그 1세대 채비, 그리고 에기는 초격차 삼봉에기를 사용을 합니다. 다이와 아드미라, 그리고 낚싯대는 다이와 큐쿠에이 타코이카 170mH대. 이 두 개짜리 있는 게 이제 여기다 뽕돌 달고요. 보시고요. 제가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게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이게 조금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 하얀색 부분을 이렇게 옮기고 내리고 이제 하면 되거든요. 이 부분 있잖아요. 이거 핑크색도 이제 움직이거든요. 이게 잠깐만요. 이왕 하시는 것 좀 이 정도 맞추면 이 정도로 하시면 아마 일단은 델리온 초격차 에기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20cm.
네, 왔습니다. 아하, 이것도 조금 작네. 야, 이거 계란입니다. 계란. 계란. 예, 이것도 방생하겠습니다. 아직은 좀 더 있어야 하네요. 일단은 지금 갑오징어 두 마리 나왔는데, 아, 한 마리는 계란, 한 마리는 방생이냐 뭐냐 좀 애매했었는데 그냥 방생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방생을 했고요. 아요. 어? 이거는, 이거 그나마 이건 괜찮은데? 오, 여기지. 예. 델리리그 초교차 델리온에기 잡았습니다. 오, 이거는 이 정도 사이즈만 나오면 괜찮은데? 자, 참고로 제가 오늘 초교차 선봉 애기에 감은 거는 집에서 먹다 남은 쥐포를 감았습니다. 쥐포. 탐사로 왔기 때문에 비용이 좀 틀립니다. 오늘 탐사로 3시부터 6시까지는 갑오징어 탐사, 6시부터 9시까지는 갈치 템빈. 그래가지고 나이스 나요. 사이즈가 참 이거 방송하기도 애매하고 뭐 하기도 아무튼 잡았습니다. 3시부터 6시까지 갑오징어 3시간에 일단은 3만원, 그리고 6시부터 9시까지 갈치 4만원. 이 정해진 금액은 아니고요. 이게 또 시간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 포인트 피싱에서 군산 크루즈 피싱이라고 있으니까요. 그 시간하고 선배랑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크루즈 피싱은 지금 현재 11인승 배입니다. 11인승 배. 11인승 배 치고는 상당히 크네요, 배가. 아하. 아요. 오, 이건 좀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야, 델리온 초격차기. 이씨. 와, 씨. 아, 이게 뭐야, 이게. 갑오징어. 근데 이래서 내가 갑오징어를 되게 싫어하는데, 갑오징어는 비 올 때 해야 돼요, 비 올 때. 이게 조류만 안 쏘면 나올 것 또 같은데. 나요! 야, 기다려봐. 야, 왔어, 왔어, 왔어. 야, 근데 아드미라 이거 죽이네, 이거, 릴링. 야, 이거 뭔 소라가 나왔어. 야, 나 진짜 이거. 야, 저 선장님도 와가지고 사진 찍으려다가 갑자기 그냥 집에 가버리잖아. 어, 쭈꾸미다, 쭈꾸미. 안에 쭈꾸미 들었, 오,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안에 쭈꾸미 들었구나. 아, 나 어쩐지 손맛은, 아, 묵직해 해가지고, 아, 그 손바닥만한 거 나오나 싶었더니. 왔다! 나요. 이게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오, 자, 델리온 초교차. 이게 뭐냐, 이거.
계란.
보세요.
조그만 놈이 성질을 강해갖고, 이 새끼가. 아, 나요. 아, 이거 선생님, 오, 괜찮아, 이거. <laughs> 참, 이게 참 괜찮다고 하고 있으니 이거 참. 이렇게 해야죠.
나옵니다.
예. 자, 델리온 초교차. 예, 나입니다. 지금 갑오징어 탐사를 마치고 지금 바로 이어서 갈치를 왔습니다. 갈치 텐빈, 테냐, 메탈. 예, 그리고 지금 처음 시작은 선장님이 메탈로 한번 해보라고 해서 40g으로 좀 하려고 합니다. 여기 사용할 낚싯대, 네, 낚싯대 같은 경우는 저 오모리그대 다이아 에메랄다스 에어인 오모리그 하고요. 릴 같은 경우는 금양거. 네, 선장님 일단 얘기하는 거는 캐스팅하고 10초 뒤에 한번 해보라고 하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잘 나올지 안 나올지. 자, 나여 출발합니다. <laughs> 예. <laughs> 오, 나오네. 오씨. 자, 일단 이게 이지.
아, 그걸 가져갔어야 하는구나, 이거를. 아.
자, 이번엔 몇 지냐? 뭐야? 어? 2.5지? 풀치.
메탈로 할 경우 3번 jerking 후 안 나오면 한 바퀴 감고 다시 jerking, 수면 위에까지 jerking하면서 하면 됩니다. 이 방법이 정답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하라고 선장님이 얘기를 해주시네요.
오. 아하, 이걸 뭐라고 말해야지? <laughs> 자, 참고로 갈치는 이빨 조심해야 합니다. 풀치. 아, 이거 입에 풀치는 나갔나 이거 오늘? 예, 일단 포인트, 갈치 포인트에 맞는데요. 일단은 해 질려까지는 메탈이 좀 잘 나온다고 합니다. 하는 방법은 3번 jerking하고 한 번 감고, 3번 jerking하고 한 번 감고, 이런 식으로 계속 무한 반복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3마리 정도 잡았습니다. 커진 풀치 정도 사이즈고요. 아직까지는 삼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따가 해 지면 좀 나올 것 같기도 하니까 일단은 열심히 jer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빠졌다. 안 빠졌네. <laughs> 안 빠졌습니다. <laughs> 아유. <laughs> 빠졌어요. <laughs> 근데 이게 사이즈가 일단은 삼지를 한번 확인을 일단 한번 해야 하니까요. 아직은 좀 이제 어두워지면은.
삼지 등장.
어우, 2.5지. 오, 이거. 네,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텐야로 잡았습니다. 텐야로.
제가 잡은 게 아닙니다.
시작이.
장난 아니지?
와, 좀 작은 거네.
그 캐스팅해서 액션 주면은 무조건 챔질이.
오, 아, 이번에 딱 왔다. 아, 이게, 우와, 아, 이번에 쫙 가져갔네, 이번에. 아, 대가리 맞추는 거예요? 이랬던 저랬던.
그 후기 좋아서 내가 계속 그거
예, 제가 그 봤어요, 영상이요. 아, 오이구, 괜찮다.
해질녘이 되니 저도 테네로 바꿔합니다.
자, 다음 주자 테냐입니다. 테냐. 반대로 끼랍니다.
테네를 처음 해보는 거라 거꾸로 달고 뻘쭘.
아니, 테냐는 처음이라니까 진짜. 자, 테냐. 바늘이 밑으로 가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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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치면은 치고 올라와.
예.
먹으면서 씹으면서 줄 올리듯이 찌 올리듯이. 그때는 같이 올려줘.
예.
텐션 잡아줘.
아, 같이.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laughs> 아,
선장님께 특훈 받고 있네요.
툭, 툭, 툭. 그러니까 가져갈 때 하는데, 아, 이게 내가 이게 버릇이.
툭툭 치고 그 다음에 안 물면 한번 액션 올려 띄웠다가.
예. 어우, 아, 어우, 역시 이거지. 이 맛이지, 이게. 오, 삼지!
어.
무조건 챔질이 아니에요. 그걸 느껴야 돼. 얘가 치고 올라오는 건지, 응?
그러니까 제가 이게.
턱 치는 건지 그걸 알아야 돼.
아, 이번엔 딱 왔다. 아, 나요. 어우, 이거 어렵네. <laughs> 와, 생각보다 이게, 와. 이거 태민도 마찬가지거든. 이게 툭 치면 가만히 있어야 하는데, 이게 이놈의 손가락이. 오늘 한번 안 왔으니까 다음에 한번 와가지고 그때는 이제 마리수를 한번. 아, 이번엔 타임 맞게 했는데. 이거는 실력이 아닙니다. 이거는 지가 문 거예요. 지가 문 거. 아, 기분 나쁘네. 요즘 배우려고 좀 열심히 하려고 했더니. 오이구, 괜찮다. 은빛 찬란한 삼지. 예. 아닌데. 잡기는 잡았어도.
아, 저기
예, 이게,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알고 잡는 거랑 모르고 잡는 거랑 이게 차이 틀리잖아, 이게요. 뭐야, 이거. 이런 애럭? 놀래미?
저만 먹어요, 거의.
아무튼 나요. 아이고, 마지막에 그래도 한 마리 잡고 끝내네. 오, 마지막 사이즈 괜찮네. 마지막이라고 3.5지는 되네. 나요. 자, 마치겠습니다. 자, 3.5지.
갑오징어도 잡고 갈치도 잡고 나름 재미있는 하루였네요. 갈치도 3지급이 나오니 한 2주 정도만 지나면 더 잘 나올 걸라 생각됩니다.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태내 공부 좀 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자 이벤트 let's go.
네, 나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벤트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일 먼저 중요한 구독, 알람을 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특히나 알람이 제일 중요한데, 당첨이 되고도 그 델리리그 2세대 채비를 못 받으신 분들이 몇몇 분 좀 계셨습니다. 제가 이제 댓글까지 남겨가지고 했는데도 연락이 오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까지 연락이 없는 분도 좀 계시거든요. 그러니 꼭 알람 설정 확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델리리그 2세대 나눔 이벤트 시작합니다. 오늘도 유튜브 영상 댓글에 이벤트 참여라고 하시면 추첨을 통해 총 5분에게
델리리그 채비 2세대 두 개씩 드립니다. 두 개씩. 채비가 한 개에 두 개씩 들어있거든요. 총 두 개를 드리는데 영상이 올라가면은 바로 이벤트 참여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당첨자분들은 유튜브 게시물에 있는 이메일이나 나여 밴드에서 저에게 1대1 채팅으로 성함, 주소, 전화번호를 주시면 영상이 올라간 후 일주일 뒤에 발표합니다. 당첨자 발표 후 다시 일주일 동안 당첨자분이 연락이 안 될 시 무효가 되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매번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도 당첨 중복이 가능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첨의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유튜브 고정 댓글에 나여밴드 초대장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누구? 나야.